지자체들이 지금 먹히고 있지 않겠습니까?
진짜 똑같아.
그런 의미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사생결단식의 정치는 계속될 것이고요.
전과 다 이거는
네.
할머니가 못 살려.
총선을 지면 다음 정권을 야당에게 뺏길 거고 그러면 윤 대통령, 김건희 여사 부부가
우리 몰라. 이만 오천, 십만 오천. 아유, 많이 나와봐요. 아이고, 정말.
여기 앞에 좀 식당에서 먹어.
이탈하겠냐, 감옥 갈 것 같다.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?
오랜만에.
이걸 뭐 어떻게 해석하고 말고 할 게 있나요?
이게 비싸가지고
이게 오선의 중진 의원이 어디 사석에서 농담하듯 한 말이라도 문제가 될 텐데 방송 인터뷰에서 할 수 있는 말인가요?
아니, 우선을 먹으니까 계속 깎아서 못 먹겠어. 이거 드셔.
아니, 여기 속초까지 맛있다니.
이제 이 집권하고 임기 일 년 차인 대통령에게 총선 지면 감옥 갈 것이다.
아닌데
아무리 정부를 비판할 수 있는 자유가 야당에게 주어진다고 해도 해도 될 말과 하면 안 되는 막말 구분하셔야 하는데
우리 뭐 모아야 저거는 기름이 다 빠지는 거야.
이게
오선의 중진 의원이 했다는 말이라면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망언에 가깝고요.
그리고 이런, 이런 거는 뭐 얼마든지 먹어도 돼.
네. 어, 과거에 사실 최강욱 의원이 예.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 승리한
이거
뻔했는데 그거 맛있어요.
다음 본인 국회의원 되고 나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이제 세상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겠다.
아, 이런 거 먹기 힘들어요. 그럼.
예. 뭐 굉장한 협박성 발언이죠.
식당에서 이런 거 못 나죠.
네. 근데 그러한 발언과 무관하게.